스텝 설명. 오른쪽으로 weave step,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앞 크로스, 오른발 오른쪽에 놓으면서 hip sway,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다시 왼쪽으로 syncopated weave step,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Hip sway 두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Charleston step, 오른발 앞, 왼발 킥, 왼발 back, 오른발 터치. 한 번 더, 오른발 킥, 왼발 터치. 오른쪽으로 반원을 그리면서 2분의 1 턴 걸어갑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옆에 모으면서 왼쪽으로 4분의 1 heel bounce 턴 12분의 1 세 번씩 잘라갑니다. 12분의 1, 12분의 1, 12분의 1. 카운트, 카운트는 손동작과 함께 갑니다. 섹션 1, 1, 2, 3, 4. 손 위로 보내면서 5, 6, 7, 8. 섹션 2, 1, 2, 3, 4. 다시 양손 위로 보내면서 5, 6, 7, 8. 찰스턴 스텝 섹션 3, 1, 2, 3, 4, 5, 6, 7, 8. 섹션 4, 1, 2, 3, 4, 5, 6, 7, 8. Repeat과 tag. 11번째 wall 끝나고 9시 방향에서 네 번째 섹션 한 번 더 반복하고 jazz box tag 이어서 진행합니다. 1, 2, 3, 4, 5, 6, 7, 8. 태그 1, 2, 3, 4. 12번째 wall 시작. 1, 2, 3, 4, 5, 6, 7, 8.